이천이십사년 일월 십육일 비상장 주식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몇몇 거래가 있었습니다. 여러 비상장 주식들의 매수 및 매도 호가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월 십육일 비상장 주식 거래 종목 실제 시세 및 거래 호가를 알려드립니다. 실제 확인된 거래는 에스엠랩 이만 이천 원, 가온셀 일만 삼백 원, 그래핀스퀘어 십육만 오천 원, 더코더 삼천삼백 원입니다. 실제 확인된 매수 및 매도 호가는 에이피알 매수호가 삼십삼만 원, 로드시스템 매수호가 오천 원, 에스엠랩 매도호가 이만 이천 원, 플랜텍 매수호가 일만 오천이백 원, 케이웨더 매도호가 일만 이천삼백 원, 신양오라컴 디스플레이 매수호가 백오십오 원, 온코크로스 매도호가 일만 팔천 원, 플랜텍 매도호가 일만 오천 원, 그래핀스퀘어 매수호가 십육만 오천 원, 엘피케이로보틱스 매수호가 이천 원, 엘지씨엔에스 매도호가 팔만 원, 가온셀 매수호가 일만 백 원, 가온셀 매도호가 일만 이백 원, 엔젤로보틱스 매도호가 삼만 이천 원, 메디포럼 매도호가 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이상 이천이십사년 일월 십육일 비상장 주식시장에서 확인된 매수 매도 호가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마블랩은 이 정보를 장외시장에서 독자적인 경로를 통하여 모니터링한 실제 거래된 내역을 근거로 작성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정보는 단순히 제공 목적으로만 사용되며 오류나 지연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 정보를 이용하는 데 있어 발생하는 모든 책임은 사용자 본인에게 있으며 마블랩은 투자 결과에 대해 법적 경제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아래 댓글에 링크 주소로 이동하시면 더 자세한 정보를 알 수 있도록 하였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인 질문이나 다른 비상장 주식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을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블랩의 영상이 더 많은 정보를 담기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응원합니다.